조선은 동학농민운동으로 인해 나라가 급격하게 기울기 시작하자 이를 자주적으로 해결하지 못해 외세의 힘에 기대기 시작했고, 그 결과 청나라와 일본이 한반도에 진출하게 되는 빌미를 제공하게 됩니다. 대대로 조선의 전라도 지방은 곡창지대로서 조선의 식량 생산 전부를 담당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습니다. 특히나 고부지역, 즉 오늘날의 전북 정읍시가 가장 핵심적인 지역이었는데, 이러한 특수성으로 인해 이곳에 부임하는 탐관오리들은 백성들을 지속적으로 수탈하고 괴롭히기에 이릅니다. 그 당시 고부군수였던 조병갑은 조선 역사상 탐관오리 탑3에 들 정도로 그 악명이 자자하던 상황이었는데, 고을 근처에 대형 저수지를 축조해 사용료를 부과하거나 아버지의 공덕비를 세우겠다는 명목으로 백성들을 무분별하게 착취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먹고 살기가 힘들어진 백성들이 전봉준의 아버지였던 전창혁에게 부탁하여 조병갑에게 탄원서를 제출하게 되나 오히려 전창혁은 곤장을 맞고 장독에 올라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때문에 분노에 치민 전봉준은 반란을 일으킬 계획을 세움에 따라 백성들의 고충을 달래고 탐관 오리를 척결한 뒤 새 시대를 여는 대업에 동참하라고 사발 통문을 돌리게 되면서 반란이 일어날 조짐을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조선 정부는 조병갑을 소환해 고금도로 귀양을 보내면서 성난 민심을 달래기 위해 이용태를 안핵사로 임명해 내려보냈으나 오히려 고부로 내려간 이용태는 이 모든 난리는 동학이 잘못한 것이다 라며 백성들을 살해하고 재산을 빼앗기 시작하는 겁니다. 결국 전봉준을 중심으로 고부 민란이 일어나게 되니 이게 바로 1차 동학농민운동인 것입니다. 동학농민운동에 가담한 민중들의 기세는 하늘을 찌를 듯 했으며 정읍, 고창 등을 점령하고 관군들을 쫓아내며 결국 전주성까지 함락시키게 됩니다. 한편 이를 수습할 여력이 없던 고종은 또 한 번 청나라의 힘을 빌려 난을 진압하고자 요청하게 되면서 청나라 군대가 한반도로 들어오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갑신정변 이후 맺어진 청나라와 일본과의 톈진 조약에 따라 일본군도 조선의 승인 없이 조약의 내용만을 근거로 인천을 통해 입국하게 됩니다. 결국 동학군은 청나라와 일본이 군대를 파견했다는 소식을 듣고서 조선 정부와 협상을 하게 되었고, 자발적 개혁과 이를 실행하기 위한 교정청을 설치하겠다는 전주 화약을 맺으며 자진 해산하게 됩니다. 1885년 청나라와 일본은 톈진 조약을 통해 상호간의 군대를 조선에서 철수시키고 어느 한쪽이 조선에 문제가 생겨 군대를 파병할 경우 통보하자는 조약을 맺게 됩니다. 그러나 제1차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며 고종의 요청에 따라 청나라의 군대가 조선으로 진입함에 따라 청나라는 이를 일본에 통보하였고, 일본도 마찬가지로 군대를 보내 인천에 상륙하게 됩니다.
한편 동학농민운동이 마무리되면서 조선은 청나라와 일본에게 군대를 철수시킬 것을 요청하게 되는데, 순수히 철수하려던 청나라와는 달리 일본은 조선에 계속 남을 것을 통보하며 추가적인 병력까지 조선으로 파병하게 됩니다. 이와 더불어 오토리 게이스케 일본 공사의 주도에 따라 조선 정부의 내정 개혁안을 제시하며 경복궁을 점거, 탄핵되어 물러나 있던 흥선대원군을 내세워 군국 기무처를 설치하고 김홍집 등 친일 내각을 구성하였습니다. 결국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고 판단한 일본이 청나라에게 선전포고하면서 그렇게 청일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일본에게 불합리한 내정 간섭을 받고 있다고 생각한 동학군도 덩달아 들고 일어나며 제2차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동학군의 기세는 1차 때와는 다르게 경기, 황해, 전라, 충청지방의 농민들이 합세해 약 20만까지 세력이 확장되어 있던 상황이었는데, 조선과 일본의 연합군에 의해 우금치 전투에서 대패, 동학군은 각개격파당하며 와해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 결과 전봉준을 비롯해 동학군 지도자들이 곳곳에서 항전했으나 결국 붙잡히면서 참수되었고, 황해도에서는 김창수, 즉 우리가 알고 있는 김구가 동학군을 이끌고 난에 참가하였지만 전봉준이 이끄는 주력군이 패배하면서 더 이상 힘을 쓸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약 두 달간 치러진 이 청일전쟁은 압도적인 일본군의 기세에 청나라군이 패배하면서 요동 및 대만 등지가 일본군의 손에 떨어지게 되었으며, 이후 청나라의 요청에 의해 강화 회의를 진행하며 맺어진 조약이 시모노세키 조약인 것입니다. 그리고 곧바로 러시아, 독일, 프랑스가 외교적 개입을 통해 일본의 요동반도 점령은 불법이니 철수하라고 강제하게 되면서 압박에 못 이긴 일본이 청나라에게 요동을 다시 돌려주었던 사건이 바로 삼국 간섭인 것입니다. 청일전쟁이 일어나기 직전 일본 공사 오토리 게이스케가 내정 개혁안 5개조를 제시하며 이를 실행할 것을 조선에 강제하게 됩니다. 그리고 흥선대원군과 김홍집 등을 내각 요직에 앉히며 본격적으로 조선을 손아귀에 넣으려고 계획했던 것이 바로 제1차 갑오개혁입니다. 이후 일본은 청일전쟁에서 승리 후 오토리 게이스케 후임으로 온 이노우에 가오루가 내정개혁안 20개조를 제시하며 본격적으로 내정간섭을 실시하기 시작했는데, 이때 반발하며 제2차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필요가치가 없어진 흥선대원군을 내친 일본이 과거 갑신정변이 실패하고 일본으로 망명했었던 박영효 등을 불러 내각을 재구성하기에 이르니 이게 바로 2차 갑오개혁입니다. 더불어 삼국 간섭이 일어난 후 조선에서 친일파 입지가 점차 좁아지자 친러시아 성향의 내각이 성립, 세 번째 갑오개혁인 을미개혁이 일어나면서 이때부터 전국적으로 단발령이 시행됩니다. 아무튼 갑오개혁은 조선을 약 500년이나 지탱한 유교적 사회질서에서 벗어나 서구 근대적 제도로 바뀌어가는 과정에서 이루어진 개혁이었습니다.
노비 신분이 철폐되면서 신분제도가 사실상 붕괴되었으며 형벌제도가 개선되어 연좌제가 폐지되는 등 약 200여 개 조항이 설립되며 조선의 전반적인 시스템이 완전히 갈아엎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조선 스스로가 이루어낸 자주적 개혁은 되지 못했으며 일본의 간섭으로 이루어진 개혁인 만큼 완전한 개혁으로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